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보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나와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보짱이 일을 하고 있어서 제가 혼자 나와서 뭘 찾고 있냐. 오늘 드래곤볼 제일복권을 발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편의점 로손에서 발매를 해요. 근데 로손은 새벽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긴 하지만 아침 7시부터 판매를 하기 때문에 아침 7시 지금 여보짱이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아침 7시에 빨리 돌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 집 근처에 역에 있는 로손에 왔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 여기 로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나머지는 이제 다른 데로 좀 이동하면서 확인을 할 건데, 지금 아직까지 지금 7시 8분인데 저희 집 앞에 로손은 아직 아무도 안 했네요. 예. 이번에 프리저 대잔치인데, 솔직히 프리저가 너무 인기가 많은데 저는 프리저 말고도 크리링하고 손오반도 되게 갖고 싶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나중에 10월 달이었나 11월 달이었나 그때 부르마가 나와요. 근데 이 세 개를 모으면 나메크 성에 갔던 그 부르마와 크리링, 손오반을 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꼭 모아야 되는 시리즈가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피규어는 솔직히 전체적으로 다 갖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그렇다고 다 뽑을 순 없으니까 <laughs> 예, 좀 좋은 데를 찾아다니면서 최대한 피규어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갑시다. 지금 다섯 번째 로손에 왔는데 여기도 하나도 안 했었어요. 지금 다 하나도 안 했었는데 근데 마침 지금 다른 분이 3번 하셨고 피규어는 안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스파이 패밀리도 하고 있는데 지금 또 어떤 분이 스파이 패밀리도 뜯고 있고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1시간 정도 돌아다녔는데 여섯 번째도 하나도 안 뽑았네. 결국엔 다섯 번째만 3개를 뽑은 게 현재까지는 다긴 한데 이제 슬슬 여보짱이 일이 끝날 때쯤이라서 일단 여보짱을 데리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今日は朝からヨボが何軒か回ってきてくれたんですけど、
이제 제가 혼자서는 한 7군데, 8군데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보짱이 일 끝나고 여보짱이랑 같이 또 한 6군데, 7군데를 돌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소에 가보고 거기도 아직 별로다 싶으면은 집에 좀 들어가서 쉬다가 나중에 나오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마침 마지막에 간 곳이 너무 잘 남아 있었어.
うん、うん。聞いてる人は最近はいないよね。
아침 일찍은 없어.
ね
요즘에는 거의 점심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
え。ねえ。昔は本当朝7時からもう並ばなきゃできなかったけどね。最近なんか感じでいくと、早すぎちゃってダメみたいだね。
맞아. 오늘은 운 좋게 너무 잘 남아있어서 40개에 다 남아있어요. B하고 C가 두 개씩 들어있는데 그것만 딱 뽑혔어.
うん、そう。
아, 너무 운이 좋은 판을 만나가지고,
다주세요でした。
이거는 뭐 그냥 망설일 게 없죠. 이거는 뭘 뽑겠다가 아니라 저는 이거 다 갖고 싶었거든요.
そうそ
다 갖고 싶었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다 샀습니다. 이번에 하위상도 조금 바뀌었어요.
う。うん。
평소랑 좀 다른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밑에 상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フィギュアは全部見せちゃうともうすごい長い時間になっちゃうんで、C と B 賞、クリリンとご飯はブルマが出る回に開封したいですね。
네, 부르마가 10월 달에 나오는데 부르마하고 이 크리링하고 손오반이 그 세트이기 때문에 그때 같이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B하고 C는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うん。でも私たちじゃあ10月まで B と C 見れないっていうこと。そういうことだね。開けないで取っとくってことですね。はい、わかりました。
<laughs> 네.
<laughs>
자, I상.
タオルで全8種です。
네, 비주얼 타올이고요. 이번에 이게 좀 다른 게 크기가 <laughs>
面白いサイズだね。<laughs>
이게 무슨 사이즈야?
なんか長いサイズの半分ぐらいの。
약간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이거를 아마 타올을 쓰라는 게 아니라 이걸 전시하라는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었겠죠?
うん、そうだよね。
왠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총 8종류가 있는데 7종류밖에 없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초사이어인이 된 오공, 다음 포롱가, 최고장로, 다음 프리저, 3단계, 부르마.
うん。ブルマ。
이거는 나메크 성에 도착했을 때, 요거는 크리링하고 오반이 베지터랑 같이 옷을 갈아입었을 때.
うん。そうだね。
네, 이렇게 7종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H상.
ラメキーホルダー全6種です。全部中だね。
이것도 전체 6종류인데 5종류밖에 없었고요.
うん。
요게 캡슐 코퍼레이션의 캡슐.
これすごいかわいい。
캡슐.
なんかにつけよ
그리고 포롱가.
う。うん。
이거는 좀 신용이 귀엽게 그려져 있는 드래곤볼이라고 써있는 거네요. 이거는 큰 신용.
ね。
이건 드래곤볼 Z 써있습니다.
ドラゴンボール Z。
이거 한번 한 개 어떻게 반짝반짝거리는지 이 상태로는 잘 안 보이니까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열어봤고요. 일단 그렇게 막 반짝반짝 심하게 하진 않고 안에 살짝 반짝반짝하다는 느낌이고 무게는 엄청 가볍습니다. 뒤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네, 가볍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뭐 달고 다니는 데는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うんうん。
자, 그 다음
G 賞ポーチ全4種です。
네, 파우치. 이것도 이번에 새로 나온 형태죠. 크기는 가로가 한 20cm 되고 이제 높이가 10cm 정도 되는 네, 파우치인데 필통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うん。
이거는 네 종류 다 있었고요. 네 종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오늘 메인 이미지죠.
うん。
오공하고 프리저, 그 다음에 근둔 타고 있는 오공, 그 다음에 부르마 제3형태의 프리저.
はい。うん。
그 다음 뒤에도 약간 얘는 무늬가 조금 있는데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そうだね。
그냥 얘만 있는 것 같아요. 네, 하위상은 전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그 다음 아마 여기서부터 이제 상위상일 거예요. F상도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うん。
네, 근데 F상 이번에 레이아 비주얼 스탠드고요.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는 생각보다는 좀 크기는 커요.
うん。
아, 이게 비주얼 스탠드라고 했는데 아크릴이네.
めっちゃすごいじゃん。
아크릴 스탠드네.
うん。もうできてるわけじゃないんだね。刺すんだ。
이거 엄청 크네.
うん。
오, 야, 크다. 이것도 높이 최고 20cm 넘겠는데, 이걸 해놓으면은 괜찮겠다.
うん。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普通にさ、ショップとかで買ったら1000円以上しそうだよね。
더 할 것 같아. 1000엔 넘을 것 같아.
ね。うん。
야, 이거 괜찮네. 생각보다 이거, 아니, 뭐 이런 걸 하나 넣어놓고 피규어를 하나 줄여놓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게 들어있었습니다.
うんうん。
자, 그러면 피규어를 저희가 개봉을 해보겠는데, 우선 D상하고 E상 개봉해보고 A상이랑 last one 개봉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うん。そうだね。はい。
네, 개봉했습니다.
なんか、ちょっと残念。
응. 뭐가?
それ。
아, 이거.
うん。
네, 이게,
個体差かな。
네, 아마 이게, 좀 제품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うん、他の人の見てないからね、動画を。
이게
わかんないんだけど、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희가 이게 높낮이가 안 맞는 것 같아요.
そう、スタンドもないしね。
높낮이가 안 맞아서 이게 이렇게 좀 비틀비틀 거리네.
うん。これはうちだけなんだろうか。ちょっとわかんないね。
맞아요. 스탠드가 없지? 확실히?
だからない。うん。
스탠드가 들어있진 않은데, 문제는 요 손바닥 쪽인 것 같아, 제 생각엔. 여기가 조금 더 이렇게 내려왔어야 되는데 이게 아마 좀 안 내려와서
うん。すごい結構しっかりしたいいフィギュアなのにね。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네요. 이게 제2형태 프리저고요. 이게 제3형태 프리저입니다.
第3になるとここの頭のところツルツルになるんだ。
여기?
うん。
여기 원래 찌르찌르인 거 아닌가?
こっちは結構ザラザラだよね。
이건 조금 만든 재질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ね。うん。
여기도 이제 조금 거칠거칠하고 여기도 매끈매끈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재질 차이인 것 같고, 이게 이제 약간 콜드 대왕 얼굴이 그대로 들어가 있지.
ね。間違えそう。コールド大王かと思っちゃう。
<laughs> 콜드 대왕 얼굴이 들어가 있고, 나는 이 제2 형태보다 제3 형태가 확실히 나은 것 같긴 하네.
エイリアンっぽいよね。
확실히 뭔가 좀 더 나아 보이고, 두 개가 다 재질이 완전히 다르네.
なんか不思議だね。手の指5本なのに足3本なんだね。
그러네.
うん。
<laughs>
<laughs> 一つずつ見ていきます。
자, 하나씩 볼까요? 제3 형태 프리저. 얼굴 좋고요.
すっごい頭長いんだね。
요런 부분에 여기 이렇게 자국 들어가 있는 거 아주 좋습니다. 조그맣게 다 섬세하게. 그리고 이 어깨 부분이나, 솔직히 이 프리저가 되게 단조로울 수 있거든요, 피규어가.
うん。
근데 그런 부분을 이런 부분이랑 요런 잔 기스 같은 걸로 커버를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ちょっと塗装が、この辺とかあれだね。
아, 그러네.
うん。
도색도 조금 번졌네요.
こっちも。うん。
이건 지울 수 있어. 꼬리가 살짝 잘려 있습니다.
ブツブツっていうか、傷っていうか。
일부러 이제 조금 넣은 거지. 그냥 있으면 너무 단조로우니까 아마 이렇게 한 것 같아.
そうだよ ね。
이렇게 이상 제3 형태고요. 자, 그 다음
コルドだよ。
<laughs> D상 제2 형태입니다.
<laughs> コルドだよね。
얼굴은 프리저 그대로. 네. 아까 이제 제3 형태하고는 얼굴이 좀 다르죠, 확실히. 이렇게 되어 있고, 무게는 확실히 이게 묵직하니까 무게감은 훨씬 좋네요. 꼬리도 크죠? 크고 굵어요.
重いの？
좀 무거워.
うん、そうだね。
이제 꼬리는 여보짱이 개불 같다고 합니다.
まあ、色は違うけどね。
개불을 여보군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最近食べてないね。
그렇지. 일본에서 먹기는 힘드니까.
うん。
확실히 이런 부분도 잘 해놨네요. 좀 재질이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도 다르네. 약간 다른 느낌입니다.
こんなにガタガタしちゃう？
이렇게 붕 떠버리네.
うん。それともわざとそうなの？そういうわけじゃないよね。
와자또는 아니지. 응, 와자또는 아니지.
そうだよね。これ見たらついてるもんね。
응.
え、他の人どうなのか知りたいね、これは。個体差なんだろうけどね。
그렇지.
うん。ちょっと自分にこれが来たら、ちょっと残念だね。
그렇지. 이건 운이 없는 거지.
うん。
일단 전체적으로 뭐 크기라던가 피규어감 같은 거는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뭐 이렇게 잔 흉터 같은 것도 표현을 잘 해주고 굉장히 좋은데, 도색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은 몇 가지 보여요.
う ん。
아까 전에 여기도 이제 도색 부분 조금 보이는데 이쪽도 조금 튀어나왔고, 손톱 부분도 조금 치우치거나 여기 살 쪽에 좀 묻거나 하는 것들이 좀 보여요. 도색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보이는 게 있고, 저희는 운이 나쁘게 조금 제대로 앉아있지 못한다는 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A상하고 라스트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봉했습니다. 요쪽이 A상이고요. 요쪽이 라스트원상. 다른 거는
フリーザの頭の色とか、ちょっとメタリックが入ってるね、ラストワンが。それから、悟空の洋服の色。
네. 이게 생각보다 노란색이네.
うん、黄色っぽいね。
조금 오렌지 색깔일까 싶었는데 이거 좀 밝은 노란색이네요.
うん。
오렌지보다는. 일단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프리저. 네, 마지막 형태죠. 이제 위에를 이렇게 노려보는 보는 거죠. 밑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なんかやっ ぱ顔が怖いね、フリーザ。
<laughs>
意地悪な顔してるよね。
그래도 귀여워. 나는 프리저 귀여운, 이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아이, 등 근육 좋죠? 등 근육 좋고요.
あ、白白。
되게 단조로워요. 단조롭게 나와 있어요.
うん。
단조롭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조금 아쉬운 게 역시 스탠드가 없으면 쓰질 못해요.
そうだね。
스탠드가 없었으면은 50이 쓰지를 못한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이런 거 표현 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막 이렇게 옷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온 거, 이런 거 좋고요. 50은 이렇게 위에서 쳐다보는 느낌이고요.
저는 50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うん。
50은 뭔가 프리저보다는 좀 더 신경 써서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조금 있어서 50은 조금 마음에 드네요. 근데 확실히 피규어를 두 개나 넣어줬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조금 섬세하게 아까 전에 프리저처럼 좀 더 이렇게 뭐 자국을 넣는다라던가 그런 섬세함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스러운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うん。
그 다음 하나씩 A상이랑 라스트원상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왼쪽이 A상, 오른쪽이 라스트원입니다. 거의 차이는 없죠.
うん。もう少しラメがかってるぐらいだもんね。
거의 차이는 없어요. 조금 보면 색깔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うん。
조금 여기가 메탈릭이네.
うん。
A상하고는 확실히 조금 차이 나요. 근데 보라색이다 보니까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네.
うん。
그거 말고는 다른 부분, 이제 그냥 보라색인 부분이 색깔이 전체적으로 다르다라는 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はい、あ、違います。
뭐,
なんかね、こういうとこはちょっと青い。
아, 그라데이션이?
うん。わかる？なんか、あ、そう、青が入ってる。
그러네. 그러네. 그라데이션이 이쪽이 좀 더 많이 들어갔네.
うん。
그러네. 좋은 지적이에요.
ちょっとカメラでわかるかね。でもわかるかな。う ん。
카메라로도 보여.
うん。ちょっと青が入ってる。
이거는, 이건 좀 차이가 있네요.
うん。
확실히 그라데이션. 그 다음에 라스트원하고 A상. 이제 이쪽이 라스트원, 이쪽이 A상입니다.
これはもう本当に服だけかな。
그런 거 같지?
うん。
아무리 봐도,
まあ、この T シャツの色も違う し。
아, 그러네. 여기 티셔츠도 조금 밝네.
うん。
안쪽에 있는 것도.
そう。
안쪽도 조금 밝고. 신발은 차이가 없지.
うんうんうん。
신발은 차이가 없네.
そうだね。それぐらいだよね。
뒤에도 다른 거는 없네.
あ、でもこっちもやっぱグラデーション入ってるわ。悟空の手とか。
아, 그러네.
うん。
오, 그러네.
うん、ラストワンの方がやっぱり、うん、入れてるんだわ。
아, 그러네. 아, 확실히 라스트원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긴 썼네요.
肌の皮膚にね。うん。
그럼 앞쪽도 이렇게 팔 근육 보니까 확실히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네요, 라스트원이.
そう、あと首のとこ、後ろの。
そうです。
네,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이 A상은 없어요.
うん。そ
있어도 되게 연하게 들어간 느낌인데,
う。うん。
라스트 원에는 확실히 그라데이션 신경을 썼구나 라는 느낌이 조금 듭니다. 그라데이션 신경 써준 건 되게 고맙네. 네, 이렇게 A상 또 라스트 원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はい。
네, 이렇게 오늘 저희 피규어를 개봉해 봤습니다. 나중에 이제 B상 크리링하고 C상 손오반은 저희가 10월 말에 부르마랑 같이 개봉을 해보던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피규어, 자, 가격 한번 이제 또 가봅시다. E상 제3형태,
まあ、それは1万円まではいいと思う。
그 다음 D상.
それもね、1万円まで出せるかなって思ったけど、ちょっとその個体差なのかな、なんかよくわかんないけど、そのガタガタするところが私は嫌だから、それで7000円ぐらいになっちゃう。
<laughs> 만약에 이게 안 그렇다면, 다른 원래는 안 그런 거라면,
したらまあ1万円まで。うん。
자, 그 다음 A상.
ええか。まあ悪くないな。9000円ぐらいかな。
생각보다 높네. 그 다음 라스트 원.
これは私1万2000円ぐらいまでいくと。うん。
그렇군.
エボは。
네, 저는 E상은 한 11,000엔, 11만원 정도.
うん。
D상은 확실히 좋긴 좋은데, 묵직하고 크고 좋은데, 이제 이런 큰 형태의 프리저는 그래도 조금 많이 봤단 말이지.
うん。うん。
이거에 비해서는. 얘는 진짜 많이 못 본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1,000엔, 이제 10,000원 깎아서 10만원.
うん。1万円ね。うん。 まあ、お一緒だね。
11만원, 10만원.
うん。
다음 A상.
うん。
A상은 저는 A상은 조금 낮아요.
うん。
여보짱은 이제 9만원 얘기를 했는데 저는 A상은 6만원에서 7만원.
うん。結構安いね。
두 개가 들어있기는 한데 뭔가 조금 두 개가 들어있는 분 퀄리티에서 조금 떨어지지 않았나.
うん。
그렇기 때문에
まあ、単純って感じするか。うん。
그래서 한 7만원까지 이제 보고요.
うん。
라스트 원. 라스트 원은 그래도 이제 저거에 비해서는 퀄리티도 올라가 있고, 약간 이제 색깔이 생각했던 약간 오렌지색보단 밝은 노란색이라는 게 조금 그렇기는 한데, 그래도 저거보다는 저는 확실히 조금 퀄리티는 좋다고 느껴져서 이것도 한 11만원까지.
まあじゃああんまり1000円ぐらいずつしか変わらないってことだね。
이거랑
これだけだね、ちょっと差が出るのは。
그렇지. 이것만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BC는 이제 저희가 아직 안 봤으니까 평가는 못 하겠는데, 이번 시리즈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많은 이제 10만원 정도의 퀄리티를 가진 피규어들이 그래도 많이 모여있는 쿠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はい、감사합니다。
네. 이번 달에는 조금 하고 싶은 쿠지가 많이 있네요.
そうだね。
네. 그래서 아마 네, 이번 달에 또 저희가 쿠지를 더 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뭐가 있을까?
디지몬도 있고,
응.
그리고 짱구도 있고.
クレヨンしんちゃんと있고.
일단은 이번 달에는 앞으로도 영상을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다음에 또 금세 요즘 많이 못 찾아오지만 그래도 최대한 빨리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はい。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